술 먹는 사람한테 와서 다이어트 안 하냐고 하면 하긴 할 건데 지금 일단 계획이 없어요. 어휴. 여러분들한테 오늘 제 쌩얼을 처음 공개하네요. 우리 많은 걸 알게 된 거예요. 삼 년 만에 저의 쌩얼까지 보게 된 거예요. 짠. 제 다이어트는 제가 알아서 합니다. 뚱뚱해도 제가 뚱뚱한 거잖아요. 먹는데 와서 다이어트 얘기하는 것도 좀 아니긴 해요. 눈치를 좀. 지금 집에 아무도 없거든요. 오늘은 집에서 술 마셔도 될 것 같아요. 아니, 아, 요즘 제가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그냥 배달시켜서 한잔하고 싶은 날 있잖아요. 오늘 딱 그런 날. 지금 배가 너무 고파요. 냉면에 한잔 할까 생각 중입니다. 아우, 너무 생머리인가? 음. 겨자랑 식초도 넣을게요. 다대기. 적당히만 넣겠습니다. 일단 오늘은 제가 나가기가 너무 귀찮은 거예요. 하, 요즘 좀 약간 무기력하고 조금 지쳐가지고 배달을 주문했습니다. 여러분 이거 소주 처음처럼 이거 바뀐 거 아세요? 모양? 지지난주에 술 먹으러 갔다가 알았어요. 이거 바뀐 거. 오. 중 썰고. 아, 좀 풀려야 되겠다. 아, 또 물냉면 요즘에 더우니까 해장할 때 많이 먹었거든요. 집순이라서 집 밖에 나가는 게 좀 귀찮더라고요, 요즘에는. 그래서 배달한 것도 있고. 아, 요즘 회오리도 잘 안 돼요. 근데 여기 처음처럼 바뀐 모양이 예뻐가지고 일단 한 잔. 짠. 아우. 아, 오늘 알코올이 확 느껴지는데요?
음. 아, 이거 냉면 맛있다. 오늘 또 바깥에 이십팔 도인가? 그래가지고 잠깐 술 사러 마트 갔다 왔거든요? 마트 아니라 편의점. 역시나 덥더라고요. 아, 일단 음. 고기만두랑 왕만두랑 있는데 고민하다가 고기만두 선택했어요. 이거 리뷰 이벤트인데, 아이고. 음. 어, 리뷰 이벤트인데 맛있네요. 음, 음, 너무 맛있어. 이 잔이 제가 여행 가서 옛날에 샀던 잔이어가지고 좀 작아요. 일반 소주잔보다는 좀 작은 것 같아요. 짠. 어, 이 손잡이가 있어서 되게 좋아요. 음, 너무 맛있어.
요즘에 돈가스에
좀 꽂혀있거든요. 아, 요즘에 꽂혀있는 게 왜 이렇게 많지? 그니까 살이 쪘지. 아, 요즘에 자꾸 살쪘다는 댓글이 달려요. 찌긴 쪘어요. 저도 아는데 지금 강릉 단오제를 가는 일정이 있거든요. 그거 끝나고 다이어트 할 거니까 살쪘다는 댓글 그럴 수 있죠. 근데 다이어트 안 하세요 뭐 이런 댓글은 제가 알아서 할게요. 다이어트 하는 영상 보려면 다이어트 하는 사람 구독하시면 되잖아요. <laughs> 술 먹는 사람한테 와서 다이어트 안 하냐고 하면 하긴 할 건데 지금 일단 계획이 없어요. 어휴?
야! 개 짖는 소리는 안 나게 하라!
우리 콩이 왜 그러지? 어, 누구 온 거 아니겠지? 근데 집에 아무도 없어가지고 혼술한 건데. 아, 이게 원래 소주잔보다 주둥이가 좀 작아가지고 아우, 아까운 술. 아, 근데 아, 냉면 좋다. 짠. 어후, 이 알코올 이 냄새가 와, 여기에 냉면으로 덮는 거죠. 아우, 난 그게 좋더라. 저는 소주랑 잘 어울리는 게 국밥도 잘 어울린다 생각하는데 냉면이 진짜 잘 어울리더라고요. 음. 근데 해장으로도 좋아요. 냉면 잘게 잘라서 숟가락으로 퍼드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. 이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아요. 음, 너무 맛있어.
생각보다 이 간장이 안 짜서 괜찮아요. 맛있어. 아우. 어, 냉면은 왜 해장으로도 좋고 이렇게 안주로도 좋을까요, 여러분? 어제는 술을 안 마셨거든요? 근데 한 이틀 연속을 과음을 했어요. 그 술이 지금 해장되는 느낌. 건대 이제 포크포크라는 돈냉집이 있거든요? 돈가스 냉면집? 제가 거기 자주 갔었는데 푹 이 담궈진 돈가스만의 또 그 맛있는 맛이 있어요. 거기는 최소 주문 금액이 이만 원이어가지고 주문을 못하고 오늘 주문한 데 여기는 이 세트가 만 삼천오백 원. 진짜 싸죠? 음, 역시 술은 배고플 때 먹어야 한다. 어우, 맛있어. 짠. 아, 좋아. 아, 여름에는 진짜 아, 냉면만 한 게 없는 것 같아. 갈비만두는 아마 제품일 거예요. 그래서 맛이 다 똑같을 텐데 저는 원래 갈비만두 좋아하거든요. 음, 갑자기 술이 하나 더 땡기네요. 돈가스가 진짜 의외로 진짜 맛있어. 음. 짠. 확실히 저는 집순이긴 집순인 것 같아요. 아, 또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한 잔 먹으니까 좋은데요. 저 삼 년 차니까 이제 여러분들한테 생얼을 공개해도 되지 않나 라는 건 핑계고 집에서 화장을 귀찮게 왜 합니까? 음. 돈가스는 하나 푹 담궈 놓을게요.
저는 진짜 원래 찍먹파고 이렇게 돈가스를 냉면에 담갔다 먹는다? 진짜 극혐이었거든요. 근데 건대 그 포크포크라는 가게에서 돈냉면이라고 이렇게 돈가스가 올라간 냉면이 있어요. 물냉 이렇게 위에 이렇게 돈가스가 얹어져 나오는데 이렇게 담갔다 먹게 될 수밖에 없어요. 어, 근데 되게 맛있더라고요. 이 육수를 머금은 이 돈가스가 어, 진짜 맛있었어요. 음. 음. 여러분들 계란은 흰자 좋아하세요? 노른자 좋아하세요? 저는 흰자요. 그렇다 또 노른자를 안 먹을 순 없죠. 음. 어, 짠. 아, 그래도 오늘은 다행히 알코올이 세네요, 여러분. 다행이면 큰일인데. 어, 이번 영상에서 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다이어트 안 하세요 뭐 이런 댓글은 하지 말아주세요. 제 다이어트는 제가 알아서 합니다. 뚱뚱해도 제가 뚱뚱한 거잖아요. 강릉 단오제에 가는 일정이 있기 때문에 다녀와서 다이어트 하려고 합니다. 근데 다이어트 하는 거를 보고 싶으시면은 다이어트 채널을 구독하시면 좋겠어요. 뭐 물론 다이어트 하고 살 빠진 모습이 더 괜찮으니까 그러신 건 아는데, 제가 저번에는 또 다이어트 얘기를 해서 먹는데 다이어트 얘기하지 말라는 댓글도 있었어요. 그러니까 이게 먹는데 와서 다이어트 얘기하는 것도 좀 아니긴 해요. 눈치를 좀, 눈치를 좀 챙겨주세요, 여러분. 저 여기 먹는 영상에 와서 다이어트 얘기하는 거예요. 눈치 없는 거예요. 여러분들한테 오늘 제 쌩얼을 처음 공개하네요. 우린 많은 걸 알게 된 거예요. 삼 년 만에 저의 쌩얼까지 보게 된 거예요. 짠. 음. 이상하게 집에서 이렇게 혼자 마시면 아, 배가 되게 빨리 불러요. 짠. 돈가스가 생각보다 맛있네. 밥이랑 먹어서 맛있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저는 이제 술안주로 좋은 돈가스는 양식 돈가스 있잖아요. 그게 진짜 맛있거든요.
근데 집에서 먹으면 나른하고 빨리 눕고 싶고 편한 만큼 어, 늘어진다, 늘어져. 그래서 오늘은 선크림은 아까 발랐으니까 세수만 하고 바로 자도 될 것 같아요. 이거 치우고. 이게 바로 낮술의 행복이다. 한 잔 때리고 바로 누울 수 있다는 거. 낮잠 좀 자다가 이제 또 밤에 할 거 하고 하면은 아우, 하루를 두 번 쓰는 거죠. 어, 이거 겨우 이만큼 먹었는데 졸리네. 이만큼 먹었거든요? 아직 한 병도 다 못 먹었거든요? 근데 졸려. 음, 아, 국물 퍼먹는 게 최고야, 물냉면은. 짠. 아, 아유, 좋다. 여러분들 디저트 배가 따로 있다고 생각하시나요? 솔직히 이제 이거 배가 불러서 못 먹겠는데 아까 사온 포카칩이 땡기네요. 살찌는 사람 특! 먹으면서 먹을 걸 생각을 한다. 그게 접니다. 이거 막잔 마셔야겠다. 제 딱 막잔. 요즘 뭔가 은근히 무기력한 게 있어. 더워져서 그런가? 그럼 막잔 하겠습니다. 짠. 오늘 마지막까지 술이 쓰네. 아유, 아유 좋긴 하다. 시원하네요. 요즘에 약간 에너지가 없어요. 좀 기운이 많이 없어서 밖에 나가면 에너지가 많이 뺏기더라고요. 원래 엄청 내향형인데 외향형처럼 많이 놀다 보니까 다시 원래대로 약간 집순이 성향이 좀 돌아온 것 같기는 해요. 집에서 할 거 하고 티비도 보고 힐링하고 있어요. 근데 또 이것도 한 이틀 하니까 네, 바로 내일 또 강릉으로 가야 되네요. 그럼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끝!